조야 힘세다.
살았다.
바퀴 하나 깼어.
앞에다 시작 기절이야? 일 번 바위 하나. 일 번 기절이야. 아니, 뭣도 나는 것 같은데?
와, 이거.
삼 번님 머리 위?
네, <laughs> 맨션 네 명. 아, 짜증나게.
<laughs> 리포카 돌아가려나?
저런 애, 어 잠깐만 프리즌 프리즌 갈라는 건가?
프린스 조심.
하지마 진짜. 아니 아니 프리즌 안 들어오긴 하는데 한 마리는 차 끌었고 사지파 가고.
중앙.
아 뭐 괜찮은 서클 나왔네.
아, 나 이번에 치크 패드 꼭 필요해.
<laughs>
드라곤오프.
차 없는 사람.
와.
저요.
나 없어.
어, 자 있고.
아, 나 또 치크 패드 없어. 씨발, 존마 게임.
아. <laughs> 제가 드릴게요. 저 스커스라.
응원할게요. 그러면요.
어디 가지?
감사합니다. 아, <laughs> 줄에
라이트 없죠?
<laughs>
<laughs> 아, 까먹고 있었는데. 아, 지붕 탔다. 지붕 탔다. 지붕? 어딨지?
얼굴 내미나?
엎드려 있어요 지금. 지붕 그대로.
어우, 지금 왔습니다.
아, 치크패드 없어서 안 맞는다.
아, 씨. 일로 와, 줄게.
<laughs> 아니 아니 아니.
<laughs>
빠져야겠다. 할게 없.
드라고가 써야지.
또 쳐맞을래?
<laughs> 오, 왼쪽 창.
뭐요? 아, 밖에 볼게요 이제.
어. 괜찮아요? 대가리 맞고 쓰러질 것 같은데, 이제?
저도 대가리 때렸는데?
까비.
제가 대가리 때렸는데요.
나이스요.
어, 자소리, 자소리.
야, 차 소리, 차 소리.
확인 확인.
다시야, 넘어간다.
확인 확인.
다시야, 후발대 노릴게요.
조야 힘세다.
살았다.
바퀴 하나 깼어.
앞에다 시작 기절이야? 핑에 세웠다. 사 번에 세웠다.
어.
사 번 세웠다.
왔어?
삼 번.
왔어?
한 번에 세운 거야?
세웠다 세웠다. 보인다 보인다.
네.
어, 여기 있어.
사 번 핑.
핑핑핑. 일 번 넘어 일 번 넘어. 계속 가면 돼.
살려 살려. 바위에 살, 아니 바위에 둘, 바위에 둘.
핑바이 둘, 핑바이 둘, 핑바이 둘.
혹 하나 넣을게.
차로 돌려줘도 돼.
아,
차로 돌리면 편해요. 차 또
일 번 바위 하나. 일 번 기절.
야, 나무. 나무, 나무, 이 번, 이 번.
가는 중, 가는 중. 나이스.
벌레 거 벌레 거.
야, 빨리 살려줘.
<laughs>
씨발.
괜찮아요?
이거 완전 병신 새끼.
괜찮아요?
아, 예, 예, 치크패드 있다, 치크패드 있다.
나이스, 나이스.
하.
오, 뒤였다, 뒤였다.
쳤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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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쳤다.
차.
말해줄게. 업어봐.
살릴 수 있어. 살릴 수 있어.
업어 업어 업어.
아니야, 살릴 수 있어. 아니야, 각 안 나와, 각 안 나와.
에.
살릴 수 있대.
야, 뒤에 조심해. 쟤 뒤에. 이 번, 이 번, 이 번. 얘 세웠어, 세웠어. 이 번 세웠어.
아, <laughs> 어떡하라고.
이 번.
하나 기절시켜놨어, 사 번.
어떡하라고.
야, 보고 있어, 내가 보고 있어.
나이스. 차 온다, 차 온다, 차 온다.
아, 차 타.
차 온다, 차 온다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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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빨리 차 온다.
가.
아, 형 죽어, 빨리 타.
다시야, 다시야, 다시야.
앞에 어떻게 했어?
다시야.
하나, 하나 킬 찍었고.
아, 다시 하자, 하자.
다시야 두 대, 다시야 두 대.
죽어, 죽여, 죽여.
아, 뭐야?
다시야 개피.
얘 뭐야? 삼 번 시체. 하나 세웠다, 삼 번 시체.
어디, 어디? 브리핑.
야, 삼 번 앞에.
하자, 하자. 세게 좀, 세게 좀 바로. 많이 때렸어?
아, 못 갔다, 못 갔다, 이 새끼 못 갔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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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아유.
어! 아,
라인 들어와, 라인 들어와. 바로 손 대야 돼, 이거. 바로 손 대야 돼.
와줘, 와줘, 와줘.
봐줘. 봐줘야 돼.
아, 핑 안 찍혀.
어디야?
바위, 바위.
아, 여기. 아, 확인했어, 확인했어.
잡아, 잡아, 잡아.
나무에 있네.
아, 뭐야? 아, 씨발.
예.
뒤에도 있다. 저 못 살려.
딱 같이 타야 돼. 어디서 맞은 거야?
삼번님 아예 왼쪽.
이거 삼 번에서 받았고, 그, 파란 줄에, 아, 같은 팀이다, 얘네.
기절.
삼 번에 둘에 파란 줄.
바위. 바위 원킬?
다음 바이야?
사 번 바위. 사 번 바위 길리? 이 번에도 있대요. 사 번 뛴다, 이 번으로. 나이스.
나이스.
어디로 갔지?
둘이었어요. 에스알이랑
둘이면.
여기 두 마리야, 두 마리.
근데 피킹 왜 혼자 해, 방금?
아, 핑?
오래 했는데?
에스 하나,
사 번, 사 번 나무? 사 번 나무? 사 번 나무랑 길리 하나 더 있을 거예요.
누워있다.
길리가 안 보여.
이 자리.
나이스. 근데 길리가 안 보여.
차 간다. 리바 간다. 리바 간다. 길리가 얘 유에이지 아니야?
아, 일 번, 일 번.
리바종, 리바종, 리바종. 세게 가, 이거. 세게 가봐. 일 번 리바종.
야, 길리기절.
나이스. 이거 저 라스트?
라스트 하나 일 번.
유에이지 있어. 유에이지, 유에이지.
이거 차 세워서 천천히 해도 돼. 라이딩 말고.
라스트라고?
어디 있어?
어.
뭐야?
그러면?
창고 내림? 일 번.
하나 빵집?
얘네 우리 창고 온다? 그냥 대놓고. 총 먹어야 돼, 무조건. 하나 남겨줘, 총. 총 없다. 좆됐다.
와, 드라구다, 와.
총 없어. 제발 살려줘.
건너 창고로 넘어갔어. 아, 못 간다, 못 간다, 이 새끼 못 간다.
뭐야, 없어, 여기?
못 간다. 건너편, 건너편.
이거 없어.
나 총이 없어.
하나 빵집 내린 거 조심.
총이 없어. 총이 없어. 총 하나만 줘.
아, 아 뭐야?
기절이 하나 기절.
응.
아!
빼봐.
총이 없어. 총 하나만 줘.
나, 나 드라구야, 하나 드라구야.
봐봐, 봐봐, 아무거나 줘봐, 아무거나.
어, 드라구, 드라구, 드라구.
총알, 총알, 총알. 못됐다, 이거 다 죽어.
여기 하나 붙어있어. 얘 피 없는 애, 사 번.
왼쪽, 왼쪽.
아이씨. 뭐야, 블루존.
뭐야?
뭐야, 블루존에 자기가 죽어.
<laughs>
형 죽어도 돼요 이제.
<laughs>
태어났어요. 아, 하이디 조심.
어이, 씨, 어이!
어어어어
도와줘. 빠져야 돼.
어이!
어어어 뭐야 뭐야.
네, 빠지고 있어.
하이디네 거의. 와 여기도 있어. 내 쪽 오지마. 내 쪽 오지마 아예. 빠져.
야, 야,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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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, 백.
빠져야 돼 그냥 아예. 도로 좀
여기서 시작해.
아, 나,
쓰자 그냥. 나 차 돌았어.
저 차 터졌어요?
뭐해? 조금 앉아서 뭐해? <laughs>
아, 아파.
가야겠다.
이미 내 차를 바꿔. 아, 쟤네 집에서 쏜다.
꺼져라.
일 평.
아 진짜 징그럽네.
일 평에서
아, 나다.
<laughs>
일단 난 아니야, 괜찮아.
아, 아, 제발.
나이스. <laughs>
새 집도 있는 것 같아.
와, 저기도 있는데요? 다른 팀, 다른 팀, 다른 팀, 다른 팀.
네, 아, 다른 팀 싸워. 붙일게, 저도.
네, 끝났어? 십육 번.
한대 끝났어.
야, 야, 바꿔, 바꿔, 바꿔. 야,
이 층, 이 층.
뭐야?
뭐야,
가사야?
아, 끝났.
끝났는데?
맞아?
뭐야?
뭐야?
뭐야, 이 대 이. 붙었는데요?
진짜 에이케이
한 마리 했다.
뭐야 다 찐다.
하나 기절이고.
아, 못 참. 안 참아도 돼요?
하고 싶으면 해요.
네, 할게요.
저 신경 안 써요. 어, 신경 안 써요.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.
네, 계속 쏴주는 중.
네, 한 명만 봐주면 돼.
미라고 진짜 차, 미라고 진짜 차.
저 탄 먹으러 가요, 한 번님.
네.
근데 나머지가 어딨지? 왜 이렇게 조용하지?
아사산가? 저 도로집이랑?
매달려 있을 것 같은데? 아, 여기 핑, 핑, 핑 매달려 있다. 사 번, 사 번.
봐, 올라왔어. 어이? 아, 씨.
아, 나 세 번 남았어. 걔 죽었고.
사모님은 백딜에 인생을 포기해줬네.
<laughs>
예? 아니, 올라온 거 사운드를 못 들었어.
야, 붙는다 여기.
어디, 어디, 어디? 여기가 어디야?
핑.
아, 밑에 사운드 하긴. 한 번만 빠지는 중. 아니,
이게 보는 좋아.
뭐 집에도 있어요. 뭐야, 차 또 있네? 이바도?
연막 깠다.
뭐 왜 안 맞아? 밑에 바사고. 사 번 집?
오른쪽 갔다?
사 번 집.
<clears throat>
일 번까지 뛰었어. 왼 도로 쪽으로 붙고 있는데 얘네?
이렇게.
하긴 그럼 오른쪽으로 더 감아서 내려가.
사 번 연막에 있어요? 뭐 하나 기절인데?
핑에 둘 있어? 일 번에.
하긴.
왼쪽 아래 어떻게 했어?
왼쪽 아래 끄시고 사 번. 사 번 기절.
사 번이랑
하나 더 있을 건데. 이 친구 어디 갔지?
삼둘둘.
킬 뺏은 거? 어, 이미 건넜나 본데? 아, 여기 핑!
사플 좀. 사플, 사플.
하긴 하긴. 사 번에 차 박혀 있어. 깐데?
네, 끝났어.
이러면 사 번 라스트 같은데? 정확히 몰라?
차 뒤야?
정확히 몰라?
어, 없는데요? 사 번.
아, 근데 제가 여기로 기어왔는데? 제 친구잖아. 얘 친구야, 얘 친구. 사 번 친구.
형 안 보이죠?
안
안 보여, 안 보여.
거기서.
보이는데?
어, 없는데, 근데 거기 말고?
나, 나 이거 내 따개비 아래에 있네 그러면 이거. 너, 아 여기 있다.
아, 있다.
잠깐만 후라이팬.
핑 하나 더.
나도 후라이팬.
에이. 아! 빠질게. 후라이팬 던져봐 빨리. 후라이팬 내 거 날렸어. 오른쪽 아래, 오른쪽 아래. 후라이팬 던져야 돼. 총 쏘면 안 돼.
<laughs> 짧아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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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야.
<laughs> 개 짧아.
야, 후라이팬. 아, 씨, 한 대 맞췄는데. <laughs> 손 들고 있네.
어,
뭐 남음? 그리드 뭐 없나? 나 아무것도 없는데.
아직 털고 있어요 저. 저 창 창고 털어봐요.
안 탄 데가 있어요?
창고 털어봐 창고. 나 갈집부터 온 거라. 창고 털어 창고.
싫은데요?
아 그냥 뭐 알아서 터세요 그러면.
여기 엠케이.
챙겨줘. 차에 넣어줘요.
차가 없는데요?
들고 들고 가요 그러면 디엠알.
안 됨.
이거 에이알 많음.
안 됨.
팀킬 할게요 뭐.
<laughs> 아니, 무슨.
저, 라고 받을 수 있나요? 혹시?
아, 라, 라고 들고
안 될 듯?
아,
있어요.
안 될 듯? 저 엠케이 먹었어. 안 될 듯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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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나라고 들고 있는데?
킬 할게요.
네.
킬 할게요.
아, 예.
쓰셈. 라이트 먹었어.
음, 네. 위에, 위에, 위에 뭐, 위에 뭐 떨어져.
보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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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진다. 야미.
<laughs> 정신 하나도 없네.
어, 먹어요, 먹어.
이호님, 드실래요?
네, 지금 먹으러 왔어요. 오면 팀 킬.
어, 저도. <laughs> 예.
파마스만 줘요. 파마스만. 제발. 파마스만. 딴 거 다 필요 없어.
아니, 나 데리러 올 사람?
알아서 해요. 파마스만 필요.
뭐야, 차 있으시네? 이호님?
버기.
어, 멍청해요.
네.
아 레전드 서
별로 오라 그래요. 레전드 사기꾼이네.
실을 수 있는 차는 없잖아요.
<laughs>
예.
뭐야, 이거 보트? 누가 보트를 펴놨네?
아? 몰라요. 이거 아직 있던데?
저라,
제가 편한데요?
해체했나봐.
뭘 배치했나봐야.
저라,
<laughs>
아, 여기 무슨 <laughs> 구라쟁이들밖에 없어.
나 근데 브레드 하우스 안 털긴 했어.
브레드하우스.
집중해 이제. 지-, 집중해. 일 번 왔어? 일 번 왔어.
일본 왔다고요?
집중해. 어, 왔어. 느낌이 그래.
네?
아,
느낌이 그래요?
느낌적인 느낌?
아니.
이거 빨리 차, 차, 차 숨겨 뭐해?
뭐 아
이거 보급 먹으러 오는 거 죽여야지.
아, 아,
반대편에 넣어야 돼. 센스가 없네 세동.
아, 쟤, 쟤네 차, 어, 제가 세웠다.
아, 새둥님 타지.
에?
아, 확인, 확인.
저 왜요?
인정, 인정.
제 차 아니에요. 저 여기다 숨겨놨잖아요. 에이, 진짜. 야, 이 라가 여기 또 있구만. 어, 진짜 왔다.
못 봤어, 못 봤어.
진짜 왔는데? 뭐야?
잘하면 좋겠다 이거. 가게 너무 안 좋다. 어우 죽었다.
어디에요? Nice.
그 자리에, 이 씨발 새끼.
야, 차 끌어 차 끌어 개새끼.
Nice, nice.
가자.
보고 먹으러 온 애 같아.
진짜 왔네.
와, 씨발.
어, 진짜 왔다. 진짜 왔다. 진짜 레전드.
야, 브레드하우스 조심.
레드하우스 확인.
예.
어, 저, 소리 여기 사운드.
런처, 런처.
차 보이나?
이 번 사운드. 이 번 쪽 사운드.
아, 뭐 저기까지가 맞냐?
이 번 쪽 사운드.
어, 펜스 들어왔어. 네, 감은 거 여기다.
계단, 계단.
삼 층 올라갔어. 에, 여기, 여기까지 붙는다.
계속 기어 최대한.
저 연막이 없어.
존나 많은데?
저 바위까지 왔어. 여기 바깥에. 나 터치 좀.
안쪽에 들어왔다.
그치.
아, 뭐야.
아, 씨발, 뭐야.
아까 기절이. 사운드? 뭐 깐다, 나한테. 하나 더 기절이고.
이 번 개피. 이 번 개피.
레스.
나 살려줘.
아이씨. Flare gun 있다, flare gun 있다.
시야 따줄게. 와, 나 포함 졸라 많이 타 있는데?
아, 돌산인데?
이거 바로 밑에 집이 없는 것 같은데?
셋집? 셋집 하자. 아니야 해야 돼.
점에서
해야 돼 해야 돼. 우리 양념이 터져. 시간 끌다가.
바로 밑에 집이 없는 것 같아.
하자 하자. 들어가 들어가. 뭐야 이거.
바로 응처,
차 터진다.
응처장 개꿀?
뭐 깐다. 한 대 때려놨어요. 이 번 나무?
이 번에 있다.
아, 내가 또 한 대 때려놨어.
삼 번 하나 기절.
각 안 나와?
이 번, 이 번 잡아볼게. 포탑 박아줄래?
안 보여, 지금 이 번.
그러네.
아니야 보기만 해. 나 죽었다. 터진다.
안 보여, 아예 안 보여.
터졌어.
이거 여기, 여기도 조심해야 되는데, 이 번?
이 번 끝났어.
아 씨발 강제교전이네.
끝났어요? 아,
네.
아하이.
살릴만한가?
위에 둘 뛰는 거 있다.
도발이야. 일 번 뛰어다녀. 솔로 다 몰리긴 했어.
뛰는 거 둘? 얘네 풀커드?
아, 근데 차가, 차가 없어서.
연막, 아 연막 펴야 돼. 연막 이십 개 있어야 돼. 죽었어 죽었어.
근데 이거 아까 삼 번 더 어떻게 된 거니?
아, 안 죽었어.
걔, 어우, 죽었다.
들어가봐.
걔 바사 떴다.
어, 확인했어. 가만히 있어봐.
에이.
<laughs> 뭘 바꿔요?
뛴다.
네, 바사야. 이 번 바사야. 핑에 있고.
내 앞에 차. 내 차 뒤졌는데?
아, 저 일 평 때문에.
일 평 하나, 이 번 하나, 그 방금 차 끈에 하나.
이렇게.
끝 인원.
차 탄다? 일 평 차 탄다.
서클 좋아서.
내가 이러면 죽겠는데?
아, 좆됐는데 이러면?
오른쪽 단차 있어, 조심해. 내 쪽.
아, 씨.
아, 새끼 때문에 뭘 할 수가 없다.
뭐 다 팀이야?
다 팀인가 본데?
다 팀, 다 팀인가봐요.
와. 생각해봐. 내 치죠 그냥? 오, 좋은데?
그러니까. 그러니까.
편하게 해요. 치킨 안 먹어도 돼. 오른쪽 온 것도 몰라. 까비.
에휴.